안녕하세요. 유니페어 채널의 신발사장입니다.
헬입니다.
친절의 아이콘.
<laughs>
네, 파라부트 한남점에 오시면 네, 미소로 맞이해주는 헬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파라부트의 신상품이 막 도착해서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이 시간을 마련을 했고요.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네, 파라부트가 그동안 좀 새로운 게 입고가 좀 늦다가 어, 드디어 이제 들어와서 제품을 준비를 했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제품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보리아즈입니다. 아보리아즈가 그동안 많은 분들이 찾으셨죠.
네네. 그동안 저번에 들어왔던 건 이제 전부 판매가 돼서 저희가 이제 디피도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오랜만에 재입고가 됐습니다.
전에 저희가 이제 판매하던 기존의 아보리아즈랑 좀 달라진 스펙이 있어요.
지금 이제 새로 나오는 제품들은 이렇게 welt가 바깥으로 노출되게 다 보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보통 이걸 reverse welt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요 welt가 이렇게 바깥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방식보다는 안으로 이제 말려 들어가고 한 번 더 스티치를 넣는 노르웨이전 방식, 그러니까 좀 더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었다고 하면, 요거는 이제 welt가 바깥으로 도드라져서 요즘에 보면 이제 좀 더 아웃도어 느낌이 강하게 나는 그런 이제 부츠로 다시 재탄생을 했죠.
네.
피팅은 어떤가요?
피팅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발목을 굉장히 잘 잡아줘서 어, 이거 오래 신고 있어도 좀 서포트가 좀 돼서 굉장히 좀 편안한 편입니다.
음. 아보리아즈, 이렇게 에꼬르세라는 아보리아즈의 대표 컬러, 약간 오일기가 많이 도는 브라운색이고, 이제 이거는 검정색. 그래서 조금 더 시크한 느낌을 내고 싶으시면 이제 검정색을 신으시면 되고, 나는 좀 더 내추럴하고 이제 아웃도어적, 아웃도어적인 그런 느낌으로 신고 싶으시면 이 에꼬르세라는 브라운 컬러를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클루사즈입니다. 아보리아즈의 low top 버전. 네, 클루사즈인데, 클루사즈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죠.
네.
이제 아무래도 아보리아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목까지 묶는 부츠 형태다 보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지만, 어, 많은 분들은 또 이 발목을 감싸는 것보다 이렇게 단화 형태로 나와 있는 걸 좀 더 편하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아보리아즈 대신에 클루사즈의 인기가 계속 좀 올라가는 그런 추세인데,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많다 보니까 생산하고 이 공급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잘 못 만들다가 이제 이번 에프더블유 때 드디어 이제 재입고가 됐고, 클루사즈도 바뀐 특징이 있죠?
네, 클루사즈 제품도 예전에는 이제 굿이어 웰트 제법으로 나오고 있었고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스티치가 보이지 않았는데 이제 새로 나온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웰트, 노르베전 웰트 적용이 돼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좀 더 부츠 느낌이 이렇게 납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이 전 버전은 굿이어 웰트 버전이라서 일반 웰트는 안쪽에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바깥에 스티치가 노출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reverse welt를 적용을 하고 거기다 Norwegian으로 옆에 한 번 더 스티치를 넣어서 보시면 이제 기본 다른 그 파라부트 대부분의 제품들처럼 이 두 줄이 확인이 되죠. 옆에 사이드에도 줄이 있고 이제 outsole을 연결하는 이제 요 스티치 라인이 둘 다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파라부트의 그 가장 큰 장점인 튼튼한 제법, Norwegian 제법이 적용된 어, 제품이다. 사실상 뭐 그냥 도시에서 신으실 때는 이게 뭐 내구성의 차이가 막 그렇게까지 느껴질 정도의 차이는 아니에요. 뭐 굿이어 웰트도 굉장히 우수한 제법이기 때문에 뭐 딱히 이게 더 월등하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파라부트의 그런 아웃도어적인 디엔에이가 반영된 버전으로 다시 좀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웰트가 좀 밖으로 나와 있는 느낌이 약간 더 이렇게 좀 두툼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 얼마나 들어, 많이 들어왔나요?
이번에 중간 사이즈는 좀 넉넉하게 들어오려고 했고요. 그래도 생산량 자체가 워낙 좀 적은 제품이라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금방 품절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업자가 하는 말이니까.
네.
네. <laughs> 진짜로 막 그렇게 저희가 양을 막 엄청 넉넉하게 있지는 않아서 이걸 평소에 신으시고 싶으셨다. 또 이 클라이밍 부츠나 슈즈 스타일이 슈즈 업계에서는 또 트렌드긴 해요. 또 에프더블유가 되면 이거를 이제 여러 가지 스타일로 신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 클라이밍 계열의 어떻게 보면은 오리지널에 가까운 모델이라서 꼭 한번 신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잊을 뻔했는데 클로사즈의 새로운 모델 seasonal 컬러가 들어와서 이렇게 같이 선보여드려요. 블랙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안감이 오렌지로 굉장히 좀 선명한 오렌지 컬러로 colorway가 나와서 이쁘네요. 뭐, 음.
그리고 웰트 색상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스티치가 이제 all black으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어, 아, 그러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건 검정색 이제 웰트랑 가죽인데 에크루 스티치가 들어가서 스티치가 눈에 확 띄잖아요. 근데 얘는 좀 시크한 느낌을 주려고 블랙 스웨이드에다가 이 스티치까지 검정색으로 꼬매놔서 이게 이제 검정색으로 좀 얌전하게 묻힌다. 그 대신 라이닝에 오렌지 컬러가 이 안에는 사실은 신는 사람만 보이는 건데 그 대신 이 레이스에다가 검정이랑 오렌지로 끈을 새롭게 만들어 주셔서 컬러 조합이 되게 예쁘게 오렌지의 그런 액센트가 좀 들어가 있는 그런 seasonal 컬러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이 기존에 이게 있, 있는데, 네, 기존에 블랙을 신고 있어서
있어요? 난 없는데, 와, 부럽다. 저는 굉장히 땡기네요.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렇게 방금 설명을 드린 아보리아즈랑 클루사즈를 신어봤습니다.
어, 실제로 신어보니까 저는 예전 버전의 아보리아즈를 가지고 있는데 뭔가 공간감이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동, 동일하게 제가 갖고 있는 칠 점 오 사이즈로 신어봤는데 toe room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웰트가 바깥으로 드러나 있는 그런 모델이라 이렇게 말려져 있는 모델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클루사즈 같은 경우에도 아마 제가 이 전 버전은 제가 신던 사이즈보다 반 사이즈를 높이는 게 좀 더 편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평소에 신는 정 사이즈를 신었는데 착화감 좋아요. 공간감도 충분히 있고, 이 라스트가 막 이렇게 넓은 라스트는 아닙니다. 이게 아보리아즈랑 요 클루사즈 라스트가 좀 이렇게 앞에가 좀 좁은 스타일이긴 한데, 어, 지금은 이 웰트 때문인지 저도 그냥 정 사이즈 신었는데 잘 맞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카엘입니다. 어, 이거는 미카엘 아노라는 명칭이 있는 제품이고, 아노가 무슨 뜻이에요?
아노라고 부릅니다. 이제 불어로 반지, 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보시면은 기존의 미카엘하고는 다르게 레이스 부분이 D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뭐 이제 지금 아보리아즈나 클로사즈에 붙어있는 아웃도어용 부츠에 들어가는 D링, D링이 이렇게 배치가 돼서 미카엘을 조금 더 한 단계 더 아웃도어적인 느낌으로 끌어올렸다. 어, 이게 아마 시즌 컬러인데 지금 제가 신고 있는 클로사즈 모델이랑 같은 colorway로 블랙 스웨이드에 이제 오렌지 라이닝, 그리고 레이스도 이제 블랙 오렌지 레이스고,
이 색상은 벨 그라파이트 색상입니다.
아, 그라파이트, 네. 약간 회색 계열을 썼다라는 소리예요. 근데 제 눈에는 어, 버섯 수프 같은 색깔이랄까?
네,
네, 좀 더 그런 느낌에 가깝고, 네, 그런 느낌이에요.
코코아 컬러.
네. 근데 이제 그라파이트 컬러라고 회색 계열의 스웨이드에 또 오렌지 라이닝을 똑같이 배치를 해서 이 색깔도 되게 조합이 좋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바로 파라부트 Womens입니다. 여성용 파라부트 제품들이 오랜만에 재입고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 첫 번째 모델, 짠, 아보리아즈. 뭐 아시다시피 그 아보리아즈는 에프더블유 시즌이 되면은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그동안 이제 여성 모델이 많이 들어오지 않다가 이번에 이제 새롭게 재입고가 돼서 기다리시던 분들은 지금 빨리 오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에 뭐 다른 뭐 브랜드나 이런 화보에서도 이 여성용 아보리아즈가 많이 이제 신겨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뭐 스타일리시합니다. 여러 가지 착장에 생각보다 잘 어울리시고, 이 부츠 하나로 되게 이미지가 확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라도 이렇게 좀 부츠를 신으시면 너무 귀엽고 좋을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이거는 저희가 예전엔 디피를 해놨었는데 윈도우에서 보고 들어와서 이 제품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정도로 인기는 있었는데 이제 재고가 없다 보니까 판매는 안 됐었는데 이번에 재입고 됐으니까 와서 꼭 신어보시기 바랍니다.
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남성분들이니까 어, 옆에 계신 와이프분들 그리고 여사친들한테도 <laughs> 네, 많이 많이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성분들이 파라부트 아보리아즈를 스타일리시하게 신으실 수 있게 좀 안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은 뭐 이거는 뭐 그냥 레전드죠, 레전드. 사실은 파라부트의 클래식 모델들을 레전드 라인이라고 불렀던 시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파라부트 레전드, 미카엘의 여성 버전 전 컬러로 재입고가 되었죠. 카페, 마론, 블랙, 누아 요 세 가지 기본 컬러가 재입고가 되었으니까 기다리셨던 분들은 어, 빨리 파라부트 매장, 파라부트 한남동에 오셔서 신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서울에 계시지 않는다 그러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파라부트를 검색을 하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있습니다. 거기서 온라인으로 주문하셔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평소에 많이 찾으시죠?
네, 이것도 너무 많이 찾으셔서 음. 계속 이제 하루에 거의 내방하시는 분들 거의 절반은 미카엘 우먼을 찾으시는데 오랜만에 좀 입고가 되다 보니까 아마 금방 또 소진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음. 미카엘 Women's 오셔서 구입하시면 되는데, 기존에 요 컬러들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물론 이제 세 가지를 다 갖고 계신 분보다는 이제 이 세 개 중에 한 컬러 정도를 잘 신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한테 또 다른 옵션 하나가 등장을 했죠. 바로
이번에 이제 오랜만에 재입고된 이거 미카엘 우먼 푸알바슈.
어, 프랑스어 공부를 좀 했나요?
네. 네, 근데 저희는 그냥 보통 그냥 포일스 바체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불어 발음대로 하면 푸알바슈라고 합니다.
배운 거예요?
아, 그냥 찾아봤습니다.
아, 찾아봤어요.
궁금해서. 네.
Poil battu가 무슨 뜻이에요?
이제 동물의 털이라는 뜻이고요. 이 제품은 이제 암소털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보시다시피 천연 털이기 때문에 모든 개체가 이렇게 사실 다릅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보이는 개체는 되게 균일하게 이렇게 색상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 어떤 제품은 이제 완전히 브라운 톤인 제품도 있고 화이트 톤인 제품도 있어서 이 제품은 매장 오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원하시는 색상으로 좀 보실 수도 있고 그렇게.
네. 음. 개체를 조금 요청을 하시면 최대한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마음에 드시는 컬러를 구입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온라인으로 주문하시는 분들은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만약에 어, 매장에 요청을 하시면 그 뭐 사진을 찍어서 저희가 좀 보내드리거나 이런 방식으로 어, 최대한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물 털을 쓰는 거에 대해서 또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어, 지금 파라부트에서는 식용을 목적으로 도축을 하는 동물들을 제외하고서는 일절 그 동물 털을 쓰지는 않습니다. 윤리적인 부분들이 많이 대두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런 걸 쓰지 않는 운동을 좀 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제 보시는 동물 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여러분들이 스테이크 드시느라고 이제 도축이 되는 아이들의 이제 가죽을 쓰기 때문에 편하게 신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있는데 오랜만에 또 슈크림 품절됐던 컬러랑 슈트리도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음. 어. 네. 이게 사실은 뭐 슈크림은 다른 그 슈 케어 전문 브랜드를 쓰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파라부트를 구입을 하시면 이 파라부트 로고가 찍힌 크림을 또 많이 좋아하세요.
네.
이게 재입고가 이제 오랜만에 됐으니까 이것도 같이 구매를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가 매장에서 구매하시는 거는 이제 슈케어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저희가 이거 요 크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브랜드 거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파라부트에는 파라부트 슈크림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안내드리자면 저번부터 요 에코르세 색상의 슈크림이 추가가 됐어요.
네. 어.
기존에 안 나오던 색상인데 아보리아즈나 클루사즈 같이 이런 색상들은 이제 원래는 마론 컬러의 슈크림을 사용하도록 안내드렸는데 이제는 이제 에코르세 컬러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런 제품 가지고 계신 분은 좀 더 색상에 맞는 에코르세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음. 어. 좋은데요? 음. 음.
그리고 슈트리.
그리고 슈트리.
네.
네. 아, 슈트리. 이게 또 굉장히 고급 슈트리예요. 퀄리티에 대비해서는 가격대가 나쁘지 않게 책정이 됐다. 물론 이제 뭐 싼 가격은 아닙니다만 좀 가격이 낮은 슈트리는 이거보다 구조적으로 나무도 좀 덜 들어가고 구조적으로 좀 덜 채워지는데, 얘는 굉장히 이제 꽉 채워지는 그런 슈트리고, 또 이제 파라부트 플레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파라부트 슈즈를 너무 아끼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매칭이 되는 슈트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쁘네요. 저도 하나 갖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이 파라부트 한남점을 방문한 이유는 어, 미카엘이 올해로 팔십 주년이 되기 때문에 미카엘 팔십 주년 기념 모델을 선보이는 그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파라부트 미카엘이 무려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탄생한 모델입니다. 네, 그 스토리를 제가 들은 바로는 지금 회장님이 미셸이라는 분인데, 그분의 이제 아버지 선대 회장님이 아들의 그 이름을 따서 이 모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원래 미셸이라고 이제 프랑스어로 미셸이라고 불렀고, 그거에 이제 흡사한 영어 이름인 마이클, 그 스펠링이 마이클이잖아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다 마이클이라고 부르긴 해요. 그래서 그 지금 회장님의 이름을 딴 모델이다. 그래서 그분의 탄생 스토리와 이게 미카엘의 탄생 스토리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 이 모델의 주인공이신 분은 네, 좋으시겠습니다. <laughs> 좀 이상한가 이건? 이 미카엘이 Tyrolean shoes라고도 하고 알프스 지역에서 신던 이제 민속화, 그 지역에서 신던 신발에서 유래가 되어 있는 디자인이고, 이제 오랜 기간 판매가 됐는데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그 중간에 한 팔십 년도 정도에 파라부트가 도산 위기에 처합니다. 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그때 이탈리아의 더블유피 스토어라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 더블유피 스토어에서 미카엘 모델을 뭔가 새롭게 소개를 하면서 꺼져가고 있던 파라부트의 그 수요가 불타오르듯이 이제 다시 탔다 그래요. 아메리칸과 이 French craftsmanship이 이렇게 같이 합쳐져서 수요가 막 불타오르면서 회사가 살아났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은 그 파라부트의 운명을 한번 구해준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 그래서 미카엘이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큽니다. 그냥 브랜드 자체보다도 모델이 그냥 그 브랜드에 속한 신발의 모델 하나가 팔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변함없이 지금까지 신겨져 오고 있다. 변하지 않는, 네, 오리지널 그리고 클래식 이런 느낌을 어, 이 모델을 통해서 좀 느껴보시고 한번 다시 어, 되새겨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이거는 이제 미카엘에 대한 제 이제 개인적인 네, 소회를 말씀을 드린 거고, 미카엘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그 파라부트에서 어, 여덟 가지, 네, 십 년 단위로 네, 여덟 가지 스페셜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는 파라부트 한남점에 오시면은 이 팔십 주년 기념 모델을 모두 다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이즈를 개인 오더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본사에서 물건을 받아서 보내드리는 방식으로 판매도 가능하고요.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그 시대마다 이런 재밌는 스토리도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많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라부트는 어, 저희가 얘기를 하면 할수록 팔방미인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모두 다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 거의 몇 개 없는 신발 브랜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나이가 어리신 분들도 운동화에서 뭔가 조금 나는 고급스럽고 오랫동안 좀 멋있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을 찾고 계시다면 파라부트가 아마 가장 좋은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랫동안 재고가 안 돼서 기다렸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재입고 오랜만에 된 만큼 오셔서 맞는 사이즈로 잘 신어보시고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I'm Eric Forestier, I'm the 파라부트 C E O, and I'm coming uh, to visit the team here in Seoul for the birthday of the Michael. The Michael has uh, eighty years old. I wasn't expected uh, so big success for this event. Lots of uh, really nice and cool people, lots of translators, journalists. We are really happy about the, the organization and the success. So many people, men, women, with different profile. You can really feel the coolness. It's, it's perfect. So happy.